네, 안녕하세요. 차트뷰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장이 끝났습니다. 어, 오늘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가 어, 기존에 추천드렸었던 종목 중에 케이알모터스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. 이 종목이 십일월 이십삼일 날 영상으로 추천이 나갔고요. 어, 이십삼일 날 이후부터 어, 기술적인 반등이 시작되면서 지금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좀 나온 것 같아요. 이 종목은 뭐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부터는 굉장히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정도에서 한번 매도를 했으면 굉장히 좋았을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한 천백 원 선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를 새롭게 해보셔도 괜찮은 종목입니다. 그리고 어제 영상으로 추천드렸던 종목 중에 대원미디어라고 하는 종목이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오늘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서 한 팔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요. 이 종목도 추세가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. 어, 우선 첫 번째 관심 종목은 토박스코리아입니다. 토박스코리아는 오늘 일봉상 추세 자체가 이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거론을 드렸었던 종목인데, 어, 장중에 거의 한 세 시 정도가 넘어갔을 때 좀 갑작스럽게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올라서 오 퍼센트 상승으로 오늘 장이 좀 끝났고요. 이 종목은 지금 아기상어가 유튜브에서 이 조회수 일 위를 하게 되면서 관련 섹터로 좀 엮인 하나의 이 테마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종목은 사실 재무적인 부분이 그렇게 좋진 않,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관련 테마라는 걸 알고 입성을 하시는 게 좋고, 오늘 굉장히 중요했던 가격대를 돌파해주면서 좀 안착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좀 슈팅이 나오면 정리를 해보셔도 좋은 종목이고요. 글로벌적으로 이 아기상어라고 하는 하나의 트렌드가 이슈성이 좀 점점 불어나고 있어서 토박스코리아를 한번 좀 제대로 엮어서 주가를 한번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거론을 드린 거고, 차트상도 오늘 사실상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낮은 가격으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 종목은 한번 슈팅이 나올 때까지는 좀 들고 가보셔도 될 것 같고요. 근데 대신에 천삼백 원을 이탈했을 때는 무조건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 관심 종목은 국도화학입니다. 국도화학이 오늘 중요한 전고점을 돌파를 해주면서 추가 우상향 가능성을 열어뒀고요. 오늘 장 마지막에 주가 자체가 많이 빠져서 어, 매수하기 굉장히 좀 좋은 타점이 나올 것 같고, 만약에 이 분봉상의 이 추세를 좀 이어진다고 한다면 이 종목 월요일날 추가 하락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사만 구천 원 가격대에서부터 매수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월요일날 지금 현재 가격보다 조정을 받아서 사만 구천오백 원 밑으로 일 차 매수를 진행해 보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대신에 이 종목은 사만 팔천칠백 원이라고 하는 전고점이라고 하는 중요한 지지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만 팔천칠백 원을 이탈했을 때는 과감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국도화학 같은 경우는 현재 에너지 관련주로 속해져 있는데 현재 미국에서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연 며칠 동안 굉장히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어서 국도화학이라고 하는 이 에너지 관련 섹터도 추가적인 수급이 좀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은 매출액이 일조가 넘는데 현재 시가총액 자체가 삼천억이 좀 안 돼서 아직까지는 좀 저평가돼 있는 기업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국도화학으로 어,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일월 네 번째 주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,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